전국에 계신 우리 초전도체 형님 누님들, 오늘도 신성델타테크로 시작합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예, 아침에 출근길에 예, 바지가 젖을 정도로 비가 왔는데요. 어, 여러분들 오늘 우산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어, 신성델타테크 시간은 지금 매우 이른 시간입니다. 아홉 시 삼십일 분이고요. 어제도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어제도 매도세가 좀 많았었죠. 자, 요렇게 어, 오늘도 매도 체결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두 배 이상 많은데요. 그에 반면에 상당히 많이 버텨주고 있다. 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많이 하락하는 것보다는 지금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한 삼억 육천만 원 정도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고요. 삼억 육천, 그리고 거래대금은 십칠억 정도, 아, 십칠억 정도 이렇게 음, 거래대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제는요, 예, 프로그램이 한 팔억 샀더라고요. 예, 요렇게 팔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어제의 캔들을 보면 요렇게 양봉으로 살짝 요렇게, 어, 그 이십일선 닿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오늘도 어, 중요한 가격인 오만 구천 원 부분에서 어, 살짝 이렇게 아랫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결국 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어, 꼬리로 지켜주고자 하는 그런, 아, 예, 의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주가를 보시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아랫꼬리가 된 거죠. 어, 요만큼이 요렇게 아랫꼬리가 달리고 있는데, 어, 반등이 일어나고 있죠. 여기서부터는 요렇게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은 영 원에서 마이너스 삼억까지 이렇게 뚝 떨어져 있다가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기준으로는 더 매수하지도 않고 더 하락하지도 않고, 예, 요, 요렇게 머물러 있는데요. 언제든지, 예, 다시, 어, 매수세로 전환할 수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톡톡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좀 매수를 하면서, 어, 조금은 들어 올려 주나요? 이렇게 지금 조금 들어 올려주는, 어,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신성델타테크 차트의 모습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아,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어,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면 되죠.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 나는 다른 종목 물려있는데 다른 종목 영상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요, 제 영상 지금 여기 하단에, 하단에 지금 댓글 열어보시면요, 요렇게, 아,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두 개가 있는데요. 두 번째 링크 주소 누르시면은 이렇게 폼 입력하는 게 나와요.
여기, 어, 이런 부분에다가 사연 적어서, 어, 저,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어, 제, 저한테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아주 오늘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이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강 자료는요, 제가 드리는, 어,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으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특강 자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날 거예요. 그리고, 아, 이 특강 자료가 없으신 분들은요, 앞으로 제 영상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제 영상의 핵심적인 내용을 다 담아두었으니까요. 꼭 신청하셔서 이거 미리 읽어보신 다음에 제 영상 앞으로 꾸준히 시청하신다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실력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매도 비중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어제의 공매도, 자, 어, 사 퍼센트 정도 들어왔습니다. 매일매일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공매도 대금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공매도 대금은 약 삼억 삼천만 원 정도. 어제 총 거래 대금은 칠십칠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요 정도 공매도가 계속, 어, 유지가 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은 훼손하지 않는 거 보면 여기서, 아, 위-, 계속 뭔가 이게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르는 분들하고 위로 가려는 분들하고 어떤, 어, 한바탕 싸움이 저는, 어, 기대가 되네요. 일단은 무엇보다도 구월 일일 날의 캔들에 저는 굉장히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재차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렇게 위로, 아, 한번, 어, 쏘고 나서요, 십일 점 삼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나서 내려올 때 흡수하는 그런, 아, 그러니까 물량 흡수하는 그런 캔들로 보여집니다. 만약에요, 이날, 어, 제 기억으로는요, 키움증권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요. 아, 왜냐하면 구월 일일 날 분봉으로 보시면요, 아, 이렇게 올라갈 때, 어, 거의 일 분봉에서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막 이렇게 쫓아가서, 어, 살 수 있을 정도로, 어, 추격 매수에 이렇게 물려있던 분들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예, 이렇게 하락하는 음, 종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많은데 이때 대부분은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물려있게 되거든요. 물려있게 되거나 아니면 손절 아래로 막 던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럴 때 그 키움증권의 이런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제 오늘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구월 일일 날 얘기하는 건데 대부분은 이렇게 올라가요. 키움증권에서. 그리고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어, 이렇게 유지가 된다는 말은 물려 있다는 <laughs> 얘기예요. 물려 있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올라가는 그 그래프가 종가까지 이렇게 올라갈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키움증권 혹은 다른 증권사가 이렇게 올라가는 예시가 있습니다. 이럴 때 키움은요, 개인들의 키움이 아니에요. 누가 여기 올라가고 나서 여기서 예, 계속 이렇게 사겠습니까? 손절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유지가 되거나, 이건 물린 거죠. 이런 물린 거고, 이렇게 올라간다면 여기서 계속 물량을 또 받쳐놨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물량 여, 여기 어, 올려칠 때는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특징이 한 삼, 사 분 만에 한 십일 퍼센트까지 여기 물량이 없었을 거예요. 거의 깔아놓은 물량이 없었을 텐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물량을 한 번에 이렇게 흡수해서 잡아가죠. 잡아가고 나서 고점에서 떨어지니까 아, 추격 매수한 사람들의 물량이 두 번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손절 손절하는데 그때 여기다가 이제 어, 매수 매수 매수를 대놓으면 어, 물량을 올라갈 때 빠르게 한번 낚아챌 수 있고 또 떨어뜨리면서 손절 물량을 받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아, 이게 무조건 그 윗꼬리가 달린 캔들, 이런 캔들은 무조건 이렇다, 이게 아닙니다. 예, 때에 따라서 그리고 주가의 차트, 일봉 차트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요. 다른데 이런 캔들이 나오면 대부분은 안 좋은 캔들이죠. 안 좋은 캔들이고 개미가 물려있는 캔들이 맞아요. 이렇게 가서 키움이 이렇게 어, 하루 종일 팔지도 못하고 뭐, 뭐랄까요, 고점에 물려있는 그런 어, 캔들이 맞는데 어, 제가 볼 때 이 캔들은요, 여기 어, 물론 이, 이, 이 오만 구천 원 상태에서 여기 이 자리에서 이렇게 했다는 거는 위로 물량 흡수를 했다는 그런 뜻으로밖에 저는 어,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캔들을 어디에 비교를 했었냐면 지금 당장 기억하는 거는 이제 에이치케이 이노엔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캔들이 곳곳에 나타납니다. 그 어떤 종목이든 곳곳에 나타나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 팔월 팔일 날 예, 이런 캔들이 나왔죠. 굉장히 여기는 공포심이 예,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고가가. 고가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여기 이렇게 제자리로 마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점에 들어가신 분은 이십이 퍼센트 손실 구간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데요, 이날 제가 관찰을 했어요. 예. 그런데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키움증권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요. 떨어지는 와중에도 올라갑니다. 키움증권이 여러분 개인들이 사용하는 그 키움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물량 흡수 캔들을 만들고 여기 일부러 더 떨어뜨려요. 훼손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뭐 이십오 퍼센트, 때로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여기 손실 구간 되거든요. 그러면 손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흐름을. 음, 흐름을 타고 올라가요. 왜냐하면 물량 흡수 캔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 시초가 부분을 지켜줍니다. 예, 요렇게요. 올라가서 요렇게 요렇게 여기 에너지가 들어왔다는 거죠. 시초가에서 요렇게 점프를 하면서 물량 흡수를 한, 그게 바로 제가 볼 때는 여기 신성 델타테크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오늘 많은 것을 알려드리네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래서 어 물론 뭐 에이치케이 이노엔처를 요렇게 훼손을 했다가 요렇게 가는 흐름도 나오고 나올 수 있지만 지금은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예, 여기. 그래서 여기를 일부러 깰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일부러 살짝 깼다가, 일부러 깨면은 얘네들도 부담이에요. 왜? 자기네들의 평단가보다 내려가기 때문에 살짝 깼다가 올라가는 이런 흐름도 충분히 속임수로 나올 수 있다. 그 부분만 대응하시면 된다. 누가 대응해요? 제가 도와드립니다. <laughs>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이 제가 드리는 강의 자료에 모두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특강 자료 꼭 신청하셔서 앞으로 저랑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 메모리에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예, 한 분 한 분 정성껏 담아서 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신성델타테크 이런 가격 누가 지켜봅니까? 제가 지켜보면서 도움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신성델타테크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저랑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신성델타테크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신성델타테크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